모발 이식을 하면 탈모로부터 해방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배신감을 느끼시겠지만 모발 이식은 탈모를 완치해 줄 수 없습니다. 잃어버린 모발을 되찾는 그날까지 털 up! 안녕하세요, 김승준 원장입니다. 모발 이식을 하면 백 퍼센트 탈모 완치다, 나는 이제 탈모로부터 해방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배신감을 느끼시겠지만 제가 모발 이식 전문의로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모발 이식은 탈모를 완치해 줄 수 없습니다.
아니 세상에, 여태껏 탈모가 심해도 모발 이식을 하면 괜찮아진다면서요. 모발 이식으로 탈모 부위를 완벽하게 가릴 수 있다면서요.
라고 실망감을 표현하실 텐데요. 모발 이식은 탈모의 완치 개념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모발이 없는 부위를 채우는 미용과 보완적인 개념의 치료법으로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모발 이식을 하고 나서 탈모 관리도 하면서 풍성한 모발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문의해 주시는 모발 이식을 하면 탈모약 복용 안 해도 될까요? 라는 질문의 답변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무리 모발 이식을 해서 헤어라인이나 정수리가 풍성해지더라도 탈모약은 지속적으로 복용해야 합니다. 왜냐고요? 모발 이식은 탈모로 인해서 비어버린 부분을 채워주기 위해 하는 수술인데요. 이미 비어버린 탈모 부위에 모발을 옮겨 심는 것일 뿐 향후 발생될 탈모까지 막아줄 수는 없습니다. 후두부는 보통 탈모로부터 안전한 일명 세이프티 존이라고 하거든요. 여기에서는 모발은 탈모 호르몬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채취한 모발을 앞쪽으로 이식했다고 하더라도 모발이 빠지지는 않는답니다. 가발이나 다른 사람의 모발을 이용해 이식을 할 수 없으니 결국 내 모발의 상태가 그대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럼 옆에 있는 모발은요? 기존의 모발은 여전히 탈모의 영향을 받는답니다. 그래서 탈모 호르몬을 억제하는 탈모약을 복용하지 않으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모발이 가늘어지거나 탈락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된답니다. 여기 M자 탈모가 진행 중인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M자 부위를 커버하고 싶어서 모발 이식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제가 이 비어버린 M자 부위를 아주 말끔하고 예쁘고 촘촘하게 잘 심어주겠죠? 그런데 옆에 있는 모발은 기존에 있던 모발이니까 탈모 호르몬은 여전히 활성화되어 탈모가 진행하게 된답니다. 이번에는 탈모가 진행 중인 상태에서 모발 이식만 했을 경우와 모발 이식과 약물 병행을 같이 했을 경우를 비교해 드릴게요. 모발 이식만 진행했을 경우에는 이식 모발은 영구적으로 지속되지만 주변의 기존 모발은 계속해서 빠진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반면에 모발 이식을 하고 약물 치료까지 병행을 해주시면은요, 이식한 모발과 기존의 모발이 모두 유지되기 때문에 처음 이식했던 그대로 풍성하고 촘촘한 밀도가 유지되면서 결과가 오래 가게 된답니다. 따라서 추가로 이식할 필요가 없으니 후두부에 한정된 모낭을 아주 효율적으로 알차게 사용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또한 약물의 효과로 탈모의 진행이 억제되고 약해지고 가늘었던 모발이 점점 굵어져서 튼튼해지는 모습을 보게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전과는 완전하게 다르게 정돈된 헤어라인으로 말끔해진 인상과 풍성해진 볼륨감으로 다시 탈모 이전의 삶처럼 자신감이 충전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탈모약을 복용함으로 인해 눈에 띄게 육안으로 효과가 보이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만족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그러나 모발 이식만 하고 약물 병행을 하지 않는다면 이식한 곳 주변의 기존 모발이 다시 탈락하게 되기 때문에 재수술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 또 가뜩이나 없는 머리에서 또 뒤에서 뽑아서 쓰려니 남는 모발이 없어 풍성과는 거리가 멀어지게 되겠죠. 그러니 모발 이식을 하셨다고 해서 탈모 완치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모발 이식을 했으니 탈모약도 꾸준하게 잘 복용하면서 탈모 이전의 상태처럼 건강하고 풍성한 모발을 가꾸기 위해 노력해야겠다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모발 이식이 과연 탈모의 완치 끝판왕이냐에 대해서 아주 솔직하고 자세하게 알아보았는데요. 물론 모발 이식은 고민이던 헤어라인이나 정수리 등을 빠르게 개선해주고 이식부는 영구적이라 만족도가 아주 높은 수술이지만요, 모발 이식을 했다는 그 성취감에 빠져 약물 관리를 소홀히 할 경우 탈모를 억제할 수 없으니 다시 재수술을 검토하게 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약물치료 병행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장기적으로 더 안정적이고 자연스러운 결과를 원하신다면 모발 이식과 약물치료 병행은 필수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모발 이식에 관한 다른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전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